자동차 외형 복원 및 광택 전문점 세덴 파주점입니다. 오늘 수리 소개할 차량은 전기차 아이오닉5 차량입니다. 고객님의 실수로 뒤펜더 부분이 찌그러졌는데요. 수리해야 할 부분이 심각하지 않으나 각 라인을 살려야 하는 까다로운 작업입니다. 바디가 아연강판 재질로 판금 작업이 가능합니다. 판금 작업입니다. 차량 수리의 기초 공사로 이 작업 결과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집니다. 엉터리 판금 작업 시 퍼티의 과다 사용으로 수리 후 수리 부분이 갈라지거나 변색되어 재작업이 필요해지죠. 도장 작업 후 열처리 부스에서 적외선 열처리 중입니다. 수리 작업을 마쳤습니다. 비교적 수리는 잘 됐는데요. 고객님 마음에 들어야겠죠. 안전운전하세요.